JMS. 그거 사이비 아니야? 정명석. 사이비 교주잖아. 뉴스에서 많이 봤는데? 이단이라고 이미 결론 난 거 아니야? 솔직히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JMS라는 이름, 정명석이라는 사람, 검색하면 따라붙는 단어는 늘 똑같았어요. 사이비, 이단, 교주. 본능적으로 거부감부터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그렇게 이단 사이비라 불리는 곳에서 사람들이 변화됐다. 행복해졌다. 고백했습니다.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JMS를 만나고 진짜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라면 저는 이곳에서 그 행복을 찾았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이비의 이미지는 다르죠? 강압적이고 폭력적이고 음란하고 금전을 갈취하고 너무도 고통받고 있는 고통스러운 이런 게 진짜 사이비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 행복하다고 말한다면 이건 분명 이상한 거잖아요. 그래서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어요. 말씀을 들으면서 이단의 프레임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처음 접한 거는 JMS의 수요 말씀이었어요. 교주가 뭐 설교를 하겠지, 자기 위주로. 그런 편견을 가지고 시작했지만 첫인상부터 달랐어요. 가령 예를 들어 이런 말씀들을 했습니다. 사랑과 기쁨은 하나님에게서 옵니다. 세상에서는 절대 진짜 기쁨을 얻을 수 없습니다. 뭐 이런 말씀인데요. 수요 말씀. 이 말씀이 단순해 보이죠? 그런데 내 영혼 깊은 곳에서 반응을 했어요. 화려한 미사여구도 아닌데 강압적이지도 않는데 오히려 내 삶을 돌아보게 하고 내 생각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뀌었어요. 나를 다시 바라보게 하는 말씀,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사이비라는 고정관념, 이단이라는 두려움, JMS 교주 라는 오해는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교주요? 아니요. 일생을 말씀에 바친 사람. 하나님께 평생 일생을 바친 분. 정명석 총재는 분명 논란도 있고 지금 교도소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 돈도 명예도 세속적인 욕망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는 10대 때부터 수년간 산속에 들어박혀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성경을 통독했고 말씀을 받아서